안녕하세요. 디아이와이 강아지 옷 만들기 초코 공방입니다. 오늘은 강아지 홀터넥 티어드 원피스 만들기 해보겠습니다. 패턴은 끈 원피스 패턴으로 수정해 주시고요. 네이버 카페 초코 공방에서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먼저 등판에 달아줄 프릴을 볼 텐데요. 프릴의 아랫부분은 시접을 안으로 접어서 말아박기 해주시거나 아랫부분 오버록이나 인터록으로 처리해 줍니다. 프릴의 사이즈는 가로는 등판의 두 배에서 세 배, 세로 길이와 개수는 원하시는 대로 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팔 센티미터로 다섯 개 재단해 주었습니다. 프릴의 내면 모두 오버록 처리해 주었는데요. 밑단은 별다른 처리 없이 오버록 상태로 두었습니다. 오버록 처리 후에는 윗부분에 주름을 잡아줍니다. 이번에는 일반 노루발이 아닌 주름 노루발을 이용해서 주름을 잡아주었고요. 주름 노루발을 사용할 때는 가장 큰 땀으로 박음질 하시면 더욱 풍성한 주름이 나오게 됩니다. 주름을 잡아준 프릴은 등판에 위치시키고 박음질 해줍니다. 저는 다섯 개의 프릴을 달아주었는데요. 아이의 등 길이에 따라 또 원하는 프릴의 길이에 따라 개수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등판에 프릴을 모두 달아주었고요. 이제 앞판을 볼 텐데요. 앞판에 여유분을 삼 센티미터 주었어요. 시접 일 센티미터와 단추 다는 부분 이 센티미터를 주었고 시접 일 센티미터 지난 부분에 접착 심지도 붙여주었습니다. 시접 일 센티미터를 접고 또 일 센티미터를 한 번 더 접어서 겉에서 상침해 줄 거예요. 박음질 전에 다림질로 모양을 잡아주었고요. 펼쳐서 한 번 더 볼까요? 겉에 시접 일 센티미터 접어주고 그 다음에 접착 심지를 붙여주었습니다. 그 부분을 한 번 더 일 센티미터 접은 상태에서 겉에서 상침해줍니다.
앞에 접어준 부분은 가장자리 영 점 일 센티미터 부분을 박음질 해주시면 되고요. 안쪽은 안으로 접힌 그 시접 있는 부분 끝에서 영 점 일 센티미터 되는 부분 마찬가지로 상침해 줍니다. 양쪽 앞판에 단추 다는 부분 박음질이 끝났고요. 시접을 두 번 접어주어서 안쪽에 마감 처리도 깔끔하게 잘 되었습니다. 이제 등판과 앞판을 옆선을 이어줄 거예요. 이때 왼쪽 오른쪽 위치 헷갈리지 않고 잘 위치시킨 다음에 등판과 앞판의 옆선을 박음질 해줍니다. 등판과 앞판의 옆선을 위치 맞춰서 잘 놓은 다음 겉과 겉끼리 맞대어 놓고 박음질 해줍니다. 양쪽 옆선을 박음질 해주어서 옷의 형태를 갖추었고요. 박음질이 끝난 옆선은 오버록 처리해줍니다. 저는 앞판과 등판의 밑단을 한 번에 이어서 오버록 처리해 주었고요. 이 상태로 그냥 두셔도 되고 아니면 시접을 안으로 일 센티미터 접어준 상태에서 밑단을 박음질 해주셔도 됩니다. 이제 진동둘레를 해볼 텐데요. 진동둘레에는 바이어스를 달아줄 거예요. 이번에는 우리 평소에 많이 하던 아웃 바이어스가 아닌 in 바이어스로 달아보겠습니다. 보통 아웃 바이어스는 원단의 안쪽에 바이어스의 겉을 대고 시작을 하는데 in 바이어스는 원단의 겉에서 시작할 거예요. 원단의 겉에서 바이어스의 겉을 대고 박음질 선을 따라서 쭉 한번 박음질을 해준 다음 그 박음질 된 선을 따라 한번 접고 남은 부분으로 시접을 감싸줄 거예요. 남은 부분으로 시접을 감싸서 통째로 안쪽으로 넣은 다음 겉에서 상침해 줄 거예요. 다시 한번 보시면 원단의 겉에 바이어스의 겉을 대주는데 일반 바이어스는 요 폭을 네 부분 나누는데 in 바이어스는 세 등분 할 거예요. 그래서 삼분의 일 되는 부분에 박음질을 해주고 반 접고 나면 또 나머지 삼분의 일이 남겠죠? 그걸로 시접을 감싸서 통째로 안쪽으로 넣어주고 겉에서 상침해 줍니다. 먼저 원단의 겉에 바이어스의 겉을 대고 삼분의 일 되는 부분을 박음질 해줍니다. 이때 진동둘레와 같이 굴곡이 심한 부분은 가위집을 충분히 넣어주시면 나중에 바이어스가 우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박음질 선을 따라 바이어스를 접어주시고 남은 바이어스로 시접을 감싼 다음 안쪽으로 말아 넣고 겉에서 상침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다림질로 모양을 잡아주신 후에 박음질 해주시면 더욱 깔끔한 완성품이 나오게 됩니다. 이제 목 부분만 남았는데요. 목에도 단추를 달아줄 거라 끝부분에 맞춰서 접착 심지를 붙여주었습니다. 목 부분은 원단을 겉과 겉끼리 마주보도록 반 접은 다음 양쪽을 박음질 해줍니다. 박음질이 끝난 후에는 뒤집어 줄 텐데요. 모서리 시접은 꺾은 후에 뒤집어 주시면 모서리가 조금 더 깔끔하게 나옵니다. 그 후에는 송곳으로 한 번 더 모서리를 정리해 주시고 다림질 해주세요. 모서리를 정리해 준 후 다림질 해준 목 부분인데요. 목의 아래쪽은 시접을 안으로 일 센티미터 접어서 모양을 잡아주었습니다. 이제 목과 몸판을 연결해 줄 텐데요. 목의 접은 부분 사이로 앞판과 등판, 반대쪽 앞판까지 위치에 맞춰서 껴줍니다. 앞판과 등판 사이에 목둘레 띄워주는 부분은 패턴에서 잘려나간 목둘레만큼 띄워주시면 되는데 이거는 굳이 계산하지 않아도 되고 등판과 목의 중심을 맞춰서 위치시켜 주시면 됩니다. 홀터넥과 몸판을 연결하는 박음질을 해줍니다. 박음질은 아랫부분만 해주셔도 되고 나머지 부분도 돌아가면서 상침해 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홀터넥 티어드 원피스 박음질이 끝났고요. 진동둘레는 인바이어스로 처리해 주었는데요. 인바이어스로 박음질을 하시게 되면 겉에는 그냥 박음질 선만 보이고 이렇게 안쪽에만 바이어스가 달리게 됩니다. 일반 아웃 바이어스와 달리 인바이어스를 할 때는 바이어스가 들어가는 부분도 시접을 넣어 주셔야 됩니다. 이제 티단추만 달아주시면 오늘 원피스 만들기도 완성입니다.
강아지 홀터넥 티어드 원피스 만들기 어떠셨나요? 어렵진 않으셨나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